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자담배 세금, 이걸 둘러싼 좀 복잡한 법적 분쟁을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특히 입증 책임이라는 거, 이게 어떻게 작용하는지가 핵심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당신께서 보내주신 법률 전문가 분석 자료를 보면서 증거가 좀 애매할 때 법원이 어떻게 판단하는지 또 그에 대한 비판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세금 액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세금 부과는 결국 개인의 재산권과 관련이 깊잖아요. 그래서 세금을 부과하려면 그 근거를 과세관청이 명확히 입증해야 한다. 이게 조세법의 아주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오늘 다룰 사건도 바로 그 원칙이 문제가 된 거죠?
그렇죠. 전자담배 니코틴 원료 출처를 놓고 벌어진 실제 소송인데 여기서 입증 책임 원칙 그리고 좀 생소할 수 있는 일응의 증명이라는 법리가 어떻게 적용됐는지 또 그 결과에 대한 비판적 시각까지 다뤄보려고 합니다.
사건 발단부터 좀 짚어볼까요? 어떤 회사가 전자담배 액상 니코틴을 수입했는데 이게 담뱃잎이 아니라 줄기에서 뽑은 거라고 신고했다고요?
네, 그랬죠. 당시 법으로는 담뱃잎에서 추출한 니코틴에만 개별 소비세나 국민건강증진부담금 같은 세금이 붙었거든요. 그러니까 줄기에서 추출했다고 하면 세금을 안 내도 됐던 거죠.
아하, 세금을 피하려고 한 거군요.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나중에 감사원에서 이걸 지적했고 세관이 다시 조사를 해보니까 아, 이거 담뱃잎에서 추출한 거 맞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세금을 부과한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법정 싸움이 시작된 거죠.
결국 핵심은 그 니코틴이 정말 담뱃잎에서 나왔느냐 아니냐 이거였겠네요. 근데 자료를 보니까 세관 쪽도 결정적인 직접적인 증거는 없었다면서요?
네, 그게 문제입니다. 제조 과정을 직접 보여주는 증거 같은 건 없었고, 제조사가 처음에 했던 진술, 근데 이것도 나중에 번복됐다고 하죠.
아, 진술이 번복됐군요.
네, 그리고 서류에 연경이라는 표현이 있었는데 이게 담배 줄기를 뜻하는 건지 아니면 잎맥 같은 걸 포함하는 건지 해석의 여지가 좀 있었고요. 경제성 분석 같은 간접적인 증거들에 기댔던 거죠. 심지어 중요해 보이는 원료 공급 관련 서류도 진위 논란이 좀 있었다고 하고요.
야, 이거 복잡하네요. 직접 증거 없이 간접 증거만으로 세금을 매겨야 하는 상황이라. 그럼 원래 원칙대로라면 세관이 입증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정확합니다. 조세 소송에서는 세금 부과 처분이 적법하다는 걸 세금을 부과한 행정청, 즉 피고가 증명해야 합니다. 이게 확립된 원칙이에요.
그런데 이 사건에서는 법원이 일응의 증명이라는 걸 적용했다면서요? 이게 뭔가요?
네, 그게 이 판결의 핵심인데요. 일응의 증명이라는 건 행정청이 아주 명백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합리적으로 수긍할 만한 뭐랄까 그럴듯한 증거를 제시하면 일단 그 처분은 정당하다고 보는 겁니다.
일단 그렇다고 보고 넘어간다.
그렇죠. 그럼 이제 반대 사실, 예를 들어 이건 줄기에서 추출한 니코틴이 맞다는 건 오히려 납세자, 즉 원고가 입증해야 한다는 쪽으로 책임이 넘어가는 거죠.
약간 주주명부에 이름이 있으면 일단 주주로 추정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이 사건에서는 세관이 낸 간접 증거들이 그 그럴듯함을 만족시킨다고 법원이 봤다는 거군요.
네, 법원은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니코틴이 줄기에서 왔다는 건 수입업체가 확실히 증명해야 하는데 업체가 낸 영수증이나 농민 진술서 같은 반박 증거는 신빙성이 부족하다고 봤고요.
세관 증거는 일응됐다고 보고 업체 증거는 믿기 어렵다고 본 거네요. 그런데 전문가 분석은 여기에 좀 비판적이던데요.
네, 크게 두 가지 지점에서 비판이 나옵니다. 첫째는 과연 세관의 간접 증거만으로 일응의 증명이 충분했냐는 거예요. 직접 증거가 아예 없고 그나마 의존했던 진술마저 번복돼서 신빙성이 흔들리는데 이걸로 입증 책임이 납세자한테 넘어갈 정도의 증명이 됐다고 볼 수 있냐는 거죠.
증거의 질 자체가 부족했다는 지적이군요.
그렇죠. 법원이 왜 원고 증거의 신빙성만 문제 삼느냐, 양쪽 증거의 증명력을 좀 더 엄밀하게 따져보거나 아니면 증거가 부족하면 원칙대로 세관이 패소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입니다.
일리가 있네요. 또 다른 비판 지점은 뭐였죠?
이건 더 근본적인 문제일 수 있는데 바로 정당한 세액에 대한 입증 책임입니다. 설령 니코틴 일부가 담뱃잎에서 나왔다고 쳐도 세금 부과가 정당하려면 정확히 얼마만큼이 과세 대상인지도 원래는 세관이 입증해야 하거든요.
아, 전부가 아니라 과세 대상이 되는 그 부분만 정확히 입증해야 한다?
네. 그런데 법원 판결 이유를 보면 법원 스스로도 원고 자료를 보면 줄기 추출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해요. 그러면서도 세관한테 정확히 얼마만큼의 과세 대상인지 입증하라고 요구하지 않고 그냥 전체 과세를 인정해버린 건 결국 입증 책임을 납세자에게 떠넘긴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거죠.
그렇군요. 했냐 안 했냐뿐만 아니라 얼마나 했냐까지도 과세관청이 증명해야 하는데 그 부분이 간과됐다는 거네요. 아, 오늘 얘기를 들어보니 조세소송에서 입증 책임 원칙이 정말 중요하고 또 이 일응의 증명이라는 게 실제 사건에서 얼마나 논쟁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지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국제 거래가 많아지면 과세관청이 증거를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현실적인 어려움과 또 헌법이 보장하는 납세자의 재산권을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 이 균형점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입증 책임 원칙은 그냥 법 기술이 아니라 우리 법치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요소라고 봐야죠.
네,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눠야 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당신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과세관청의 증거 수집 어려움과 납세자의 권리 보호, 이 두 가치가 부딪힐 때 특히 직접 증거가 부족한 상황에서 법원은 입증 책임 원칙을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이 일응의 증명이라는 기준, 과연 공정한 균형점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